이 많은 양의 소금을 뿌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 올라온다. 오, 올라온다. 벌써 올라온다. 야, 올라온다. 오, 대박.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진산리 갯벌체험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냐면요, 여기가 진짜로 맛조개, 동죽, 그 비싸다는 백합까지 엄청 잘 나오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쓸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진산리 어촌계 이 갯벌 체험장에서는, 자, 체험객은 2kg를 잡을 수 있지만 더 잡아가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체험료는 대인 3,000원, 소인 2,000원. 야, 진짜 저렴하고 이렇게 저렴한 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수도권에서는 거의 다 10,000원이야. 근데 많이 나오지도 않잖아. 제가 이제 갯벌 체험장을 좀 여러 군데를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곳은 찾기 힘듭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몸만 오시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지금 보이시면 장화 있죠, 호미 있죠, 소금 팔지 다 있습니다. 그냥 놀러 오시면 됩니다. 태안에 놀러 오시면 진산리 갯벌체험장 꼭 한번 여기 와서 가족끼리 한번 긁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기대가 됩니다. 자, 바다로 갑니다. 이 맛잡는 소금인데 이게 100% 순수 소금입니다. 자, 순수 소금 이걸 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많이 가져왔습니다. 저는 욕심이 많은 복남이니까 2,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다 잡아주겠다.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아주 오늘 엄청 잡아보겠습니다. 어머니 많이 잡아도 돼요?
많이 잡아도 되죠.
오, 좋다. 많이 잡아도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여기서 지금 밭을 일구시고 계셔. <laughs> 아니 농사를 지시네. 지금 뭐 잡으시는 거예요? 지금 뭐 잡으시는 거예요? 오, 지금 요 그 비싼 백합이, 우와, 혀를 <laughs> 와, 어머니, 와, 장난 아니시다. 지금 동죽에 맛조개에 백합까지, 와, 대박입니다. 와, 따님하고 오신 건가요?
네.
아, 신나셨네. 아, 그리고 어머님, 아, 패션이 거의 뭐 죽어보는데요 지금 어머니? 뒤에다가 <laughs> 가방을 핑크핑크한 걸 이쁜 걸 메시고, 지금 거의 저기 뭐야, 저기 명품 메고 저기 밭 가는 사람 같아요 어머니. <laughs> 말 못한다. 우리 어머니 말 못한다. 우와, 딸 더 잡았어. 엄마보다. 엄마보다 좋은 거 많이 잡았어. 지금 어디서 오셨나요, 딸?
저요?
네.
강원도요.
강원도. 강원도의 힘. 강원도 어디서 오셨나요?
대관령이요.
대관령 양떼목장.
네.
미안합니다. <laughs> 그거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 아는 게 배추하고.
아니, 그게 맞는데 그냥요.
네.
<laughs>
부끄럽죠 지금. 맛조개 잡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이렇게 구멍 보이는데 소금 넣으면
구멍 열렸다. 야, 구멍. 소금을 슉슉. 예.
이거 올라오던데?
이렇게 하면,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요.
와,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거의 이 갯벌 체험장을 전멸시키겠어. 오, 대박. 잘 잡으십니다. 어머님하고 여기 왜 오셨나요?
엄마가 저거 하고 싶다고.
아, 엄마가 하고 싶어서 강원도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네. 거의 지금 저 핑크 가방을 저렇게 뒤에다 짊어지고. 아, 대박이셔. 엄마가 아름답지 않아요? 아, 저봐, 저봐, 저봐. 야, 농사 지셨나봐, 어렸을 때.
지금도 짓고 있죠.
아, <laughs> 지금도 농사를 짓고 계시는구나. 아, 강원도의 힘. 많이 잡으시고, 자, 행복한 여행 되시고 즐겁게 서해에서 많은 추억을 쌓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잡는 거 보셨죠? 제가 여기서 꼭 저도 한번 엄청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외국에서 보는 것처럼 막 소금을 쫙쫙 뿌려가지고 잡아보려고 하거든요. 꼭 오늘은 엄청나게 많은 양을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오, 이거 뭐야? 백합이 나와, 일자로. 아니, 처음 호미를 들자마자 백합, 애기 백합이 나옵니다. 이런 거는 못 데려가죠. 야, 진짜 백합이 넘치나 보다 여기. 야, 대박. 요거 작은 거는 자, 어려서 놔주고 갑니다. 요런 것들은 절대 가져가면 안 됩니다. 아셨죠? 여기다가 소금을 살짝 넣어. 자, 과연 오, 오, 오. 저렇게 빨라? 활성도가? 대박. 오, 야, 올라온다. 뿅. 오, 천천히. 야, 야, 되게 잘 나온다. 오, 오, 징그러. 와, <laughs> 야, 징그러. 우와, 엄청 잘 나오네. 그렇지, 올라온다. 그렇지, 조금만 더 힘내. 그렇죠. 그럼 천천히 요거를 너무 세게 빼면 똥꼬가 빠지니까 천천히. 야, 좋다. 조금만 딱 부어주면 이거 봐, 바로 반응. 자, 올라오죠. 와, 올라온다. 조금만 더 힘내. 그렇지, 힘내. 그렇지. 어이구, 이 똥꼬가 잡아 당기거든요. 이럴 때는 힘을 주지 말고 천천히. 야, 진짜. 와, 움직이는 거 봐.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못 살려주지. 깨끗합니다. 자, 구멍을 넓게 파주고. 그렇죠. 이 상태에서 소금 조금만. 아, 이것도 많어. 소금이 너무 많아. 그냥 바로 활성도가 높아서 바로 나옵니다. 자, 물기를 싹 빼주는 거. 요것도 중요하더라고요. 물기 빼주는 것도. 자, 이거 봐. 올라오잖아. 이거 봐. 자, 좀만 더 힘내. 그렇죠. 잡아줄게. 요, 대박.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재밌네. 재밌어. 올라온다. 야, 신기해. 와, 진짜 뿅 하고 올라오는 거 봐. 자, 이렇게 잡아 당길 때는 힘을 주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그런 다음에 천천히 요렇게 잡아 뽑으면 됩니다. 와, 쉽다, 쉽다. 와, 동죽은 그냥 막, 그냥 동죽은 계속 나오는 거야, 계속 나와. 에이! 이 정도 잡아봤으니까 미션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죽이 계속 걸려. 동죽 또 나왔어. 와, 여러분, 백합이 나와요. 백합이. 야, 백합이 왜 나오니? <laughs> 와, 백합 사이즈 괜찮다. 야, 백합 봐. 와, 대박. 야, 백합이 보입니다. 와, 대박. 이건 가져가야지. 자, 이거는 깨끗합니다. 백합이 나와, 백합이. 동죽이 또 나옵니다. <laughs> 야, 동죽아 나오지 마. 내가 지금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또 동죽? 야, 동죽 미쳤다 진짜. 자, 제가 또? 와, 이게 삽질을 못 하겠네. 동죽이 엄청 나와서 이거 뭐야? 아, 동죽 제발 나오지 마라. 동죽, <laughs> 여기 동죽이 두 군데서 나와. 와, 이게 웬일이지? 물 찍 쏘는 거 봐. 아, 대박. 아, 또 동죽. 야, 이 동죽. 어쨌든 동죽이 많은데 팠거든요. 자, 소금을 뿌려보겠습니다. 자, 소금. 자, 과연 이 소금을 뿌렸을 때 어떤 결과가 날지. 아, 대박이다. 이 많은 양의 소금을 뿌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와, 대박. 오, 올라온다. 오, 올라온다. 벌써 올라온다. 야, 올라온다. 와, 대박. 와, 하나 올라왔어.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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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자, 두 개. 두 개 올라왔어. 오, 대박. 오, 두 개. 저기. 자, 올라왔어, 올라왔어. 이거 봐. 야, 사이즈 좋은 거. 그렇지. 자, 이거 세게 잡으면 안 돼요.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얘가 똥꼬에 힘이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쭉 잡아 빼면 됩니다. 안 그러면 똥꼬가 빠져요. 오, 사이즈 좋다. 그렇죠. 야, 사이즈 좋은 거. 와, 대박. 야, 맛조개가 올라온다. 자, 좀만 더 올라와봐. 소금이 부족한가 봐. 날 잡아가세요 하는 맛조개. 오, 대박. 야, 좋다. 여기도 올라왔다. 아주 그냥 뿅뿅뿅 하는구만. 뿅뿅뿅 해요. 사이즈 봐. 와, 대박. 좋은 거. 와, 야, 얘는 뭐 거의 대마 사이즈네. 와, 대박. 진짜 크다. 와, 개꾸합니다. 이 작은 한 평 정도 되는 땅에다가 소금을 막 뿌렸을 때 얼마나 많이 나올까를 보려고 했는데 그냥 잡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놔두고 가면 안 되니까 제가 환경을 생각해서 물을 부어서 정리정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분을 낮춰라.
야, 여기 올라온다. 야, 바닷물을 뿌려도 올라오네. 대박, 이게 웬일이니? 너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할래? 자, 들어와. 일로 와. 그렇지. 자, 힘을 줄 때는 손에 힘을 빼고 천천히. 안 그러면 똥꾸가 빠집니다. 요, 좋다. 갯벌 체험은 갯벌 체험답게 하는 게 최고입니다. 인정, 인정. 이거는 비효율적. 아, 진짜 아닙니다. <laughs> 자, 그러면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걸어다니면서 뽑을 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대박. 자, 여러분들 진산리 갯벌체험장은 그냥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뽑으면 돼요. 이거 나오잖아. 하나. 여기도 둘. 나 지금 뭐 한 거니? 두 개. 이야, 이 정도 양이 뭐 엄청나게 잡았네. 어머님도 기술자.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동죽 이만큼 잡고 이만큼 잡으셨다고? 야, 양이 처음 오신 거예요, 어머니?
네.
진산이가 진짜 많구나. 우리 어머니 그냥 막 잘 잡는다. 아니, 이게 진짜 처음 오신 거예요, 어머니 진짜로?
네.
여기를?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머니.
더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냥 천천히 잡아당기셔도 돼요.
아니, 얘가 밀당하더라고요. 요런 쏙 들어가요, 봐봐요.
자, 쏙 들어가잖아요.
네.
그럴 때 너 그냥 죽어봐라. 소금. 소금 맞아봐라. 자, 이제 네가 소금을 딱 먹었으니까 딱 올라오겠지. 그렇죠? 어머니, 나이스!
네, 씨.
<laughs> 어머니 여기 말고 다른 데 갯벌 체험장은 안 다녀보셨어요?
네, 여기 처음이에요.
아, 여기가 처음이야? 근데 이렇게 잘 잡는다고요?
바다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러면 어머님 뭘 좋아하셔요?
저요?
저기 신랑님 좋아하시는구나.
아니요.
<laughs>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영상에 나오는데 거기서 신랑님 아니요. 그럼 어떡해.
누군지 모르잖아요.
좋아. 그렇지. 얼굴 안 나오니까. 좋아한다고 해줘야지, 그래도.
아, 싫어요.
<laughs> 왜? 좋으신데 그냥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laughs> 그러지 마. 아, 영상이 이상하게 가잖아요.
백합 저기 저 가서 하고 있다고요.
맞아요. 하고 있어요. 날 그렇게 보내고 싶은 거야?
네.
아, <laughs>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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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싫어하셔서 저는 떠납니다.
네.
하지만 소금은 줘서 감사하시다고요?
네.
네. <laughs> 어머니 많이 잡으세요? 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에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요 정도만 넣어도 나와요. 요 정도만 넣어도 이거 봐. 그죠? 소금을 많이 쓰면 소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어.
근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지? 그럼 나오면 나이스 하시면 돼요.
어.
자, 여기 있습니다. 봐봐. 슬라이스를 치는 거예요. 그죠? 슬라이스를 치는 거야. 그러면 슬라이스 치면 이거 봐. 이거 백합이 딱 나오잖아. 아, 백합 작다. 이런 거는 놔주는 센스 사라져. 물이 없게끔 요런 데를 이렇게 쪽, 어이구, 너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없다고, 소금은. 그러면 알아서 올라와요.
이거 봐. 이거 봐. 그죠? 소금 많이 안 넣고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 여기가 엄청 많아. 자, 똥꼬 빠지지 않게 나온다. 아, 그렇지. 똥꼬 빠지지 않게 천천히 잡으시면 됩니다. 슬라이스를 쳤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치잖아요. 그죠? 그러면 물이 봐요. 열렸죠? 자, 열렸지? 자, 이렇게 열렸잖아요. 그러면 소금을 진짜 요만큼만 넣어도 올라와요. 뚜껑이 그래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봐봐, 아버님.
올라오네.
봐, 활성도가 좋아지잖아. 그러니까 소금을 많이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아주 조금만 써도 얘네들은 올라온다는 거죠. 자, 올라옵니다. 자, 올라왔죠, 아버님. 사이즈 좋은 거다. 이거 봐. 오, 길어진다. 똥꼬. 뱅글뱅글뱅글. 뱅뱅뱅, 뱅뱅. 들어가.
재밌는데?
자, 자, 그렇죠.
예.
그렇지. 이렇게 구멍이 있죠. 구멍 있는 데를 슬라이스를 쳐. 자, 이렇게 치는데, 자, 구멍 열리죠. 자, 구멍 열리죠? 그러면 한 번 더 싹 해서 딱 깔끔하게 구멍을 딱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그럼 두 개를 한 번에 나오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소금은 정말 정량의 소금. 자, 소금은 정말 조금만 넣어도 얘네들은 올라옵니다.
아니, 한 개 걷어내야 되니까. 예, 맞아요.
그죠? 한 번, 한 풀 걷어내니까. 자, 그럼 올라왔죠? 자, 하나 잡아 올리고. 자, 아버님 이제 한번 잡아보세요. 자, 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좀 더 나와야 돼.
자, 이렇게 물이 생기잖아요. 그럼 아버님 옆에를 물을 빼주는 거야. 물이 있으면 안 나옵니다. 자, 올라오죠? 한 번 더 잡아서 빼시면 돼요. 그렇죠. 진산리 갯벌체험장에서 갯벌 체험을 하고 복남이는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한 퍼포먼스는 바다에 영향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렇게 조금씩 정제소금을 조금씩 넣어서 맛조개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진산리 갯벌체험장의 특징이 정말 맛조개, 동죽, 백합이 잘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리고 무제한이잖아. 거의 무제한이라고 보시면 돼요. 2km인데 거의 무제한이니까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즐겁게 갯벌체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자, 복남이는 갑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